보게 되는 행복이란 무엇인가.
행복이란 무엇인가. 부탄 사람들이 행복한 이유가 뭐라고?
정말 단순한 것 같아요. 그 가진 것에 네, 감사하고 비교하지 않고
감사.
심플한 건 근데 그게 어려워.
네, 네, 뭐든지 받아들이는 거죠.
못 받아들이겠어.
내려놔야 돼, 내려놔야 돼.
직업이 너무 많아, 린첸 씨가.
하는 일이 너무 많고요.
근데 사실은 불교가 그 핵심이 그거 아닙니까?
그리고
무소유.
무소유.
근데 이거 보니까 풀소유야, 풀소유.
아니 제가 말씀드리자면 그 무소유라는 개념 있잖아요.
다 가지고 있어, 지금.
그거 좀 오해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무소유가 그 가지지 말라는 거 아니거든요. 가지는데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리고 가질 때 어떤 방법을 통해서 가졌는지, 또 그 갖고 나서 어떻게 쓰는지, 네, 그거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 제가 뭐든지 할 수 있을 때니까 또 이런 기회가 저한테 왔으니까 열심히 하고 그거 제대로 쓰고 제대로 나눠주고.